안녕하세요. 장걸닥 조창환.
구소연?
최호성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최 원장님, 올해 초에도 여지없이 파리에서 열리는 인카스 국제학회 미용학회 연자로 다녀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어, 너무 부럽습니다. <laughs> 사실 파리에서 열리는 인카스나 모나코에서 열리는 에이엠더블유씨 같은 학회 너무 가보고 싶은데 항상 뭐 많이 안 바쁘지만 바쁘다는 핑계로 늘 못 가보고 있어요. 이천이십삼 년 인카스 학회는 특히나 피로연을 오페라 가르니에를 빌려서 했다면서요. 거기 천장벽화로 샤갈의 그림이 있고 뮤지컬 팬텀 오브 오페라의 무대인 오페라 가르니에 내부에서의 파티라니 너무 좋으셨을 것 같아요.
인카스는 갈라가 반 이상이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근데 저는 큰 기대를 안 하고 가서 그런지 정말 대단했어요. 내부에 들어갔을 때 분위기에 압도되고 준비를 워낙 자, 많이 했어요. 인카스에서 배우들이 십육 세기, 뭐 십칠 세기 옷을 입고 율동을 하면서 저희를 맞아주는 그런 그 광경이 정말 온몸에 소름이 확 돋을 정도로 대단했습니다. 그래서 야, 역시 이런 데는 진짜 꼭 와봐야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역시 파리는 파리인 것 같아요. 이게 파리라는 게 사실은 이제 참 그 나름의 매력이 있는 게 삼십 년 전에 이제 제가 배낭여행을 정말 천 달러 수중에 천 달러 유에스 달러만 들고 삼십오 대 유럽 배낭여행 갔다 온 적이 있거든요. 그때 본 파리나 아니면 한 십오 년 전에 간, 가본 파리나 요새 뭐 에밀리 인 파리 뭐 이런 거 나오는 그 장면에 나오는 파리나 사실은 정말 똑같아요. 몇백 년이 지나도 거의 파리는 그게 그걸 것 같아요. 그게 정말 이제 인상적이고, 그때 배낭여행 할 때 어디를 제일 쫓아갔냐면 그 당시에 이제 그 파리 혁명 이백 주년이라 그래서 막 폭주 터지면서 그거를 막 영화에 넣은 영화가 있었거든요. 그 퐁네프의 연인, 퐁네프 연인. 예, 하여튼 그 뭐 줄리엣 비노쉬가 이제 주인공이었잖아요. 아, 줄리엣 비노쉬. 아, 그래가지고 영화를 이렇게 인상 깊게 봤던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
퐁네프의 연인들을 보면 눈이 인상에서 얼마나 중요한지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칸 영화제, 베니스 영화제, 베를린 국제영화제에서 모두 여우주연상을 수상한 최초의 배우라는 줄리엣 비노쉬. <laughs> 서양 배우지만 한국 사람도 선호할 만한 매력적인 눈매를 가진 외모로 유명한 배우인데 눈만 가려도 완전 딴 사람 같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누군가 상대방의 얼굴을 봐야 할 때 우리 눈의 센터는 상대방의 눈 약간 밑을 주시하게 되죠. 눈 밑을 주시하면서 첫인상을 받고 얼굴의 전체 쓰리디 전체 얼굴형을 느끼면서 상대방의 눈 밑을 본다, 이렇게 되는 거죠.
사람을 볼 때 눈이 제일 먼저 보이잖아요.
첫인상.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가장 먼저 신호를 받는 게 어, 눈 밑에 있는 다크서클이 이제 눈에 딱 들어오게 되는데, 뭔가 좀 우울해 보이면서 좀 어두워 보이고 또 피곤해 보이고 뭐 이러한, 본인은 안 그렇다 하더라도 그런 인상을 좀 주기 쉽죠. 그래서 이제 눈가 기미나 어두운 색소도 그런 느낌을 주기 때문에 이제 많이들 제거하고 싶어 하시죠. 눈 밑에 주름이 많으면 나이가 많구나 이렇게 바로 알아보게 되죠.
사람이 다크해 보인다 그런 걸 묘사할 때 보면 영화나 드라마를 봐도 눈 주변을 좀 이렇게 검게 칠하기도 하죠. 그래서 눈물 고랑이라는 표현도 있고, 반대로 사람이 쾌활해 보이고 또 잘 웃고 귀여운 이미지를 주기 위해서 애교살이라고 해서 눈 밑에 이 살짝 볼록한 느낌? 그곳을 이제 볼륨을 주기 위해서 필러 시술을 하기도 하죠.
예, 그게 다크서클을 이제 눈 밑에 필러할 때 이제 주의를 보통 해야 되잖아요.
네, 애교살.
이게 우리가 이제 바닷물이 파랗게 보이는 것처럼 이 필러를 넣게 되면은 이게 물을 빨아당기는 성격이 좀 있는데, 눈 밑에 바로 필러를 하게 되면 이게 그 빛이 들어가서 약간 퍼렇게 보여가지고 다크를 이제 좋게 하기 위해서 필러를 했는데 오히려 더 푸르등등하게 보이니까 이제 오히려 다크가 심해졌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거고요. 또 이게 이제 필러를 이제 하는 부위가 굉장히 피부가 얇, 얕고 얇으니까 너무 얕게 하게 되면 애교할 때도 특히나 그렇잖아요. 지렁이가 뭐 생겼다 이렇게 될 수도 있고, 다크라는 거는 이제 결국 이제 피부가 얇은 것도 있고, 그 다음에 혈관이 비쳐 보이는 부분도 있고, 또 눈을 자꾸 이제 만지는 분들은 또 트라우마, 이렇게 외상에 의해서 색소 침착 이런 것들이 많이 동반되는 경우도 있고, 원래 또 멜라닌 색소도 또 많아요. 그래서 특히나 이제 뭐 아토피가 있거나 뭐 눈 자주 가려워서 비비는 사람들은 특히나 물리적 충격에 의해서도 염증이 생기고, 염증에 의해서 여러 가지 또 혈관 늘어나고 멜라닌 색소 늘어나고 뭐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이제 생각해서 다크를 치료해야 되는 것 같아요.
수술적으로 다크서클을 접근한다면 그냥 지방 제거나 지방 재배치만으로 되는 경우는 지방이 돌출되어서 그늘이 지는 케이스 정도고요. 어, 지방 이식을 꼭 동반해야 되는데 눈밑만 개선하자고 허벅지나 배에서 또 지방을 빼는 게 불편할 수도 있죠. 필러로 교정한다면 일반적인 에이치에이 필러보다는 스킨 부스터라든지 항산화 성분이 포함된 좀 개선된 필러를 쓴다든지, 또 울트라콜이나 쥬베룩 같은 콜라겐 stimulator, 리쥬란 아이 그런 피부 진피 상태를 개선하는 제품들을 많이 쓰기도 합니다. 눈밑 지방이 돌출된 부위에는 아이 울세라를 하고 함몰된 부위에는 잼버라고 해서 볼륨을 형성하는 실을 쓰기도 하죠. 이 잼버가 아마 cavern lifting이라고 해서 이전에 나온 거의 개선 버전이죠. 사실 팔자에 쓴다든지 이런 거는 개인적으로는 다른 방법을 어, 쓰는 게 좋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틴달 현상을 피하고 콜라겐 생성이 필요한 눈 밑에는 잼버를 사용하는 방법도 어, 생각해 볼 만한 것 같아요.
눈 주변의 피부의 두께는 이제 다른 얼굴에 비해서 얇죠. 그래서 주름도 많이 생기고 또 눈을 많이 움직이니까 주름도 많이 생기는데, 이른 나이에 피부가 얇아서 눈 주변부에 노화가 빨리 오는 경우도 있고, 괜찮았으나 노화가 진행되면서 많이 망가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 눈은 상하좌우로 쉴 새 없이 하루에 수천 번 움직일 수밖에 없으니까 움직임이 많아서 생기는 또 노화 현상도 어, 있죠. 눈이 들어가 있는 안와라는 얼굴뼈 부분 안에서 눈이 충격을 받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주변에 많은 양의 지방이 눈을 둘러싸고 있고, 그리고 그 피부와 근육이 바깥에 있는데, 이제 그 피부와 근육이 약해지면 그 지방들이 이제 좀 밀려 나오게 되죠. 눈 밑에 지-, 나오는 지방을 우리가 흔히 아이백이라고 얘기하죠.
우리 피부에서 콜라겐을 만드는 세포는 세포 주변에 콜라겐과 하이알루론산이 많을 때 일을 잘해서 콜라겐과 히알루론산을 잘 만들고, 반면에 주변에 콜라겐과 히알루론산이 부족해지면 더 일을 못하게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피부가 좋은 사람은 천천히 늙게 되고, 노화가 시작되는 이십 대 후반부터 일찍 피부에 콜라겐과 히알루론산을 만드는 시술, 뭐 대표적인 게 이제 heat shock protein을 늘려주는 시술을 받는 게 좋다고 하죠. 눈가에는 눈가용 써마지가 따로 있을 만큼 피부가 얇은 게 특징인데, 어, 눈가 노화에 대처하는데 써마지도 좋고, 또 다크서클의 중요한 요인 중에 이제 얇은 피부도 요인이고, 눈 주변의 혈류량이 늘어나는 또 여러 가지 대표적으로 염증 물질이라든지 또 활성산소 문제라든지 어, 이런 게 있으면 또 혈류량이 늘어나서 다크서클이 심해지기 때문에 뭐 리쥬란이라든지 또는 항염증 작용이 있는 그런 여러 스킨 부스터를 사용하는 것도 다크서클에 도움이 됩니다.
사실 다크서클은 굉장히 치료가 어렵잖아요. 또 어떻게 보면 내과적인 질환도 다크서클을 또 유발하기도 하고, 저희가 그래서 할 수 있는 거는 보통 이제 다크서클 하면 대부분의 경우는 이제 음영 때문에 그림자가 섀도우가 있어서 더 그렇게 보이는데, 그러한 부분을 저희가 volumizing을 하고 그다음에 잔주름을 조금 피는 tightening, 그런 여러 가지 치료 방법들을 활용한다면 그래도 한 칠십 퍼센트 정도의 다크서클은 많이 개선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다크서클이 중요하긴 한데요. 그러니까 시술을 하는 거에 또 약간 과유불급이라는 게 또 있잖아요, 항상. 왜냐하면 림프구가 이게 주변을 이렇게 빠-, 잘 빠져나가야지 눈이 잘 붓는다거나 아니면 다크서클이 심해진다거나 이런 것들이 해결이 될 텐데, 무리한 시술 뭐 이렇게 하게 되면 이게 막혀서 오히려 그 눈가 기미가 심해지는 요인도 될 수 있고, 다크서클이 심해지는 요인이 될 수 있고, 주름이 더 심해지는 경우도 될 수 있고, 결국 이제 다크서클이라는 거는 종합적인 접근, 그런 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 줄리엣 비노쉬의 아름다운 눈을 향해서 우리가 여러 가지 뭐 해볼 수 있는 방법들을 오늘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